안녕하세요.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 더뉴 카니발의 하이리무진 구인승 되겠습니다. 아빠들의 로망이죠. 저의 로망이기도 하고요. 굉장히 좋은 차량 되겠습니다. 자녀들, 자자녀들 있으신 분들은 이만한 차량이 없죠. 지금 굉장히 가성비죠. 그럼 한번 최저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기아 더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구인승 디젤 프레스티지 하이루프 차량입니다. 이 차량 하이루프입니다. 하이루프 완무의 사 인승 시트에 엘지 티비 ambient 들어가 있는 차량, 보험이력 영 원, 판매 가격 천칠백삼십만 원, 십구 년 최초 등록이 이십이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이 하이루프 같은 경우는 주로 외부 업체에서 개조한 모델이죠. 기아 공식 모델이 아니라 튜닝 전문 업체에서 하는 업-, 그런 하이루프죠. 그리고 이제 이런 거 같은 기능 같은 기능 용도 같은 식으로 이렇게 하는데, 이제 장점은 좀 가격이 저렴하죠. 하지만 그 개조 범위에 따라서 어떻게 개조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죠. 또 하이리무진 같은 경우는 기아 자동차에서 정식 출고하는 고급 사양 모델이죠. 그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이루프 이제 그 옵션에 따라서 이제 개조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천장, 가-, 천장만 높여 놓을 수도 있고, 아니면 더 추가 옵션을 더 할 수도 있죠. 외관은 광택 작업, 상품화 작업 다 해놨기 때문에 너무 깔끔합니다. 구인승, 사인승, 사인승 시트로 해놨기 때문에 지금 제일 뒷자리 의자는 탈거해 놓은 상태로 확인됩니다. 사 인 시트, 지금 삼 열 시트도 따로 탈거해서 보유 중입니다. 전방 센터페시아, 핸들, 그리고 계기판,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경보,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하이루프 차량인데 그 천장을 높여놓은 상황에서 그 엘지 티비 들어가 있습니다. 무드 등은 따로 들어가 있지 않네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도어, walk-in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리모컨, 티비 리모컨, 모니터 리모컨 되겠습니다. auto sliding door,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 휠까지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불량 미세누유, 미세누유 살짝 찍혀있지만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미세누유 누수 불량 안 찍혀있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하이리무진 구인승 디젤 프레스티지 신차 오천삼백육십일만 원, 이 지금 현재 가격 이천팔십만 원, 무려 삼천만 원 이상 감가된 삼천삼백만 원가량 감가돼버린 차량이죠. 이십 년 최초 등록에 십사만 천 킬로미터 검정색입니다. 외관은 상품화 작업하면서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너무 깔끔하죠. 휠 컨디션 너무 좋고요. 엔진룸, 전방 센터 fascia, 그리고 시인성 좋은 계기판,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요. 냉온 컵 홀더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그 공기청정기 되겠습니다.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 공간 굉장히 쾌적하죠. 독립 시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핸들, 그리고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이 열, 유에스비 단자, 이 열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는 옵션입니다. 이 열까지도 열선 통풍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요. auto sliding door, 그리고 천장형 모니터, 그리고 무드등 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렌트 찍혀 있지만 무사고 차량이죠. 단순 판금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 불량, 미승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구인승 가블리, 가소, 죄송합니다. 가솔린입니다. 가솔린 노블레스 스페셜 하이리무진 구인승 가솔린 노블레스 스페셜, 가장 풀옵션이죠. 노블레스 풀옵션인데 노블레스 스페셜 완전 무사고 이천백오십만 원, 십구 년 최초 등록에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 검정색입니다. 외관 세세하게 약간의, 약간의 그 외부 세미로 튜닝 살짝만 해놨죠. 그 그릴 세로 그릴로 바꿔 놓았죠. 이 정도 굉장히 멋스럽게 외관 살짝 바꿔 놓았습니다. 광택 작업 다 해놨기 때문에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이 차량 유월 이일에 입고된 차량이죠. 굉장히 입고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차량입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 열 굉장히 의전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핸들, 그리고 시인성 좋은 계기판, 전방 센터 fascia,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그리고 냉온 컵 holder, 하이리무진 특 옵션이죠. 그리고 공기청정기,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 모니터, 그리고 무드등, 그리고 이 열 컵 holder도 냉온 기능 돼 있죠. 이백이십 볼트 유에스비 단자, 그리고 열선, 트렁크에 약간 이렇게 감성 넘치는 이런 등 시공해 놓았습니다. Around view 들어가 있죠. 차량 자체가 차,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할 때 굉장히 편리한 옵션 되겠습니다.
유보, 하이패스 룸미러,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이백이십 볼트 미끄럼 방지, 그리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 의자에서 그 모니터나 그 무드 등 조절할 수 있는 각종 버튼들 되겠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이 열이 의전 시트로 개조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 휠까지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그럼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이랑 렌트 찍혀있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승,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습니다. 그럼 마지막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하이리무진 구 인승 디젤 노블레스 스페셜입니다. 이천이백구십구만 원, 십구 년 최초 등록에 구만 칠천 킬로미터, 미색이죠. 굉장히 이쁜 미색 흰색 차량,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차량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주행거리가 구만 킬로미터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사용감이 적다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 전방 센터 fascia, 핸들, 계기판, 기어봉, 조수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이백이십 볼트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하이패스 룸미러, 유보 들어가 있고요. 이 열 컵홀더 되겠습니다. 삼십이 인치 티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auto sliding door, around view 굉장히 필요한 옵션이죠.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할 때 차체가 크기 때문에. 그리고 엔진룸, 타이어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이 차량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오일, 미션오일 등 소모품 다 교환되어 있고 타이밍 벨트 교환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도 교환되어 있고요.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변경 렌트 찍혀있지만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승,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